안녕하세요. 충주위담통합병원 병원장 차은수입니다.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겪게 되는 부작용 치료가 잘 되어야 힘든 치료를 중도에 포기하지 않을 수 있고 환자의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 항암을 쉬어가는 회복기나 항암 치료가 완료된 후의 면역 관리는 다음 단계로의 항암 치료를 가능하게 하고 암의 재발과 전이를 방지하는 데 크게 도움을 주기 때문에 건강한 암 치료에 있어서 오히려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암 조직은 냉적이라고 불릴 만큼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따뜻한 온열 자극에는 취약한 특징을 가지는데요. 조선시대 임금님들이 피로 회복과 질병 치료를 위해 애용하셔서 왕의 온천으로 알려진 수안보 온천수는 특히 충주시 지자체에서 수질과 수온, 수량의 공급을 직접 조절하고 있는 국내 유일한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하 이백오십 미터에서 용출되는 수온 오십삼 도, 피에이치 팔 점 삼의 약 알칼리성 온천으로 리튬, 칼륨, 칼슘, 마그네슘, 황산이온 등 각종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피부를 통해 말초와 심부의 혈액순환을 돕고 노폐물 배설에도 좋을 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올리는 데에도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암 환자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수치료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암 조직은 콜드 매스, 즉 냉적이라는 용어로도 많이 표현이 되는데요. 그만큼 열에는 약한 조직입니다. 그래서 암 환자분들은 심부 체온이 낮은 경우가 많고 쉽게 추위를 많이 느끼시게 되죠. 암세포가 급조해서 만들어낸 신생혈관들은 정상적인 건강한 혈관에 비해서 혈관벽이 얇고 열에 의해 쉽게 손상을 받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심부 체온이 사십이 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급격하게 파괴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암세포의 사멸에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또한 우리 몸속에서 온열 자극에 의해 만들어지는 열 충격 단백질, heat shock protein은 항암 면역계의 활성화에 관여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잘 활용하면 암세포를 무찌를 수 있는 면역세포들을 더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도 승인이 난 고주파 온열암 치료 장비뿐만 아니라 전신 온열치료, 쑥뜸 치료, 충주 위담에서 실시하는 임동맥 약침팩 치료도 모두 열에 약한 암세포를 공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치료들이 많습니다.
암이 우리 몸에서 생기게 되는 발병 기전에 대한 의학적인 설명도 과거로부터 점차 진화해 오고 있습니다. 선천적으로 물려받은 유전적 소질이나 후천적인 환경의 영향들도 언급되고 있지만 최근에 각광받는 이론으로는 세포의 미세한 돌연변이가 우리 몸에서 매일 수없이 이루어지고 있고 정상적인 면역 시스템이 이를 감시하여 돌연변이 세포를 걸러냄으로써 암으로 진행하지 않도록 예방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노화가 일어나거나 몸의 면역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되면 돌연변이 세포가 늘어나면서 점점 암세포로 분화가 이루어지고 일단 암세포로 변하게 되면 무한히 분열하고 잘 죽지 않으면서 주위에 영양 공급을 받는 신생혈관을 만들고 주변이나 멀리 있는 장기로까지 전이를 일으키는 성질을 갖게 되면서 급속도로 커지고 번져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직까지는 현대의학적으로 진단 가능한 암세포의 크기와 숫자가 일 센티미터, 일억 개 이상이어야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미 그 이전부터 매일 수많은 돌연변이 세포가 암세포로 변해가는 과정은 눈에 띄는 임상 증상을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마치 빙산의 일각이 드러나는 순간에도 이미 수면 아래에는 커다란 얼음덩이가 크게 자리 잡고 있는 것과 같은 꽤 긴 시간에 걸친 변화가 누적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인정되고 있는 흡연, 과도한 음주, 헬리코박터 감염, 에이치비브이 감염 등의 위험 요소가 없는 경우에도 우리 몸 내부의 면역 시스템의 감시 체계를 무너뜨리는 인자들은 또 무수히 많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모든 조기암을 빠른 시간에 미리 발견해내는 것이 쉽지는 않다고 봐야 합니다.